근데
너무 오랜만에 입어서 그런가?
아니 아니 이거 안 입었어.
그래. 내가 올라갈 순 없잖아. 실력이 안 되는데. 어? 빨리 영희 형님 잡아.
여기서 지금 가장 그 영희 형님 왼손에다가 잘하시니까 인기가 제일 많으실 것 같아요.
잡아. 잡으라니까.
어.
둘 다 한번 해.
아니 여기 남자가 여기만 남자가 밑에는 알아서 위아래 하시면 되는데 여기는 남자가
승규 오늘은 없는데? 어디 있어?
남자는
언니 어필을 해요. 상기 언니 막 이렇게 뭐지 철훈 언니랑 상기 언니 전부 다 그 내가 너무
아, 내가 나랑 팀하면 내가 30개
아니 위에는 현진 언니 박 터지겠는데?
그러니까 이분이 제일 인기가 많으신 분.
남자가 여자 파트너를
대회 끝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제 복식대.
그래도 내가 여기 그 선물 주는
우리 축하해. 축하해. 껴가지고.
너무 야, 못하지만 끼니까 행복하네. 행복하네.
미안해서 그래.
아니 다른 분의 마음을 보실 수 없잖아.
나는 여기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없다. 없잖아 언니.
여기서 1순위는 영희 언니죠.
아, 그럴까요? 우리 할까요? 철훈 언니?
빨리 잡아! 잡아!
아니
빨리 잡아! 밀어 터는 거야. 터는 거야. 아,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해서 복식을 열심히. 잡았어요?
우리 첫 번째 맨 처음에 파트너.
철훈 형님하고 동생. 그러니까 우리 고향 동생 잘 부탁해요. 어? 내 동생이요. 서천이잖여. 우리 동생이 삭혀. 삭혀. 삭혀.
아니 청군님.
알아.
언니 약간 인맥 이런 파견 이런 걸로 해야 돼. 목사님이랑 좋아. 고향 후배랑 좋아.
목사님 갑자기 교회 다니는 거 얘기하고 막.
복식해요. 들어오세요. 복식하게.
하얀 파운 되죠.
아니 극비였는데 막 얘기하고 막 얘기해놓고 부끄럽고.
아, 웃겨.
상견이 나보고 아니 교회 다닐 때 왜 이래? 저 녀석 누구야? 안 만나서 어쩔 거. 이렇게 막 웃어. 파이팅! 고향 동생 등 잡았다. 아, 가자 가자.
그리고
아니 철훈이 형님 살고 싶은데 미안하니까.
그런 거 같아, 그런 거 같아.
막 망설이더라고. 착한데 되게 착해. 미시. 전화해.
목사님 야, 잠깐만.
해버려. 그러면 강력한
목사님은 실력을 몰라. 하려고 하면 아이고 나랑 딱.
어디서 전화를 물어본 거지.
내 알아.
목사님 알아?
잘하잖아.
아 그래?
잘하지. 언니들이
조심스럽게 접근해 그럼. <laughs> 조심스럽게 접근해.
아, 오늘 안 나오셨나 보네. 어제 나오셨는데.
아 그래? 아이고 어제 잡았어야지. 저거 언제 올라왔어?
그러니까 저 오늘 공지된 거야 아까 아침에.
빨리 목사님 잡아. 하트 보내고.
내일 일찍 와. 그래야지. 목사님 좀 일찍 오면 할 수 있지.
저기 교회 한번 나가고.
아니, 아니, 그러면 안 돼.
<laughs> 아 웃자고 한 얘기야. 아 웃겨.
그냥 아멘으로부터 시작해 그냥 아멘. <laughs>
<laughs> 할렐루야. 아니 목사님 성격이 좋더라고.
어, 좋더라고.
아 좋더라고.
별말 안 해. 못해도 별말 안 해.
내가 꽃받침 하니까 진짜 꽃받침을 하더라고.
아, 진짜요? 이게 뭔데요 이런 사람도 있는데.
잘하신다. 그러니까 어색하지도 않고 그냥 스무스하게 잘 적응하시더라고.
그게 왜냐면 교회는 여신도들이 워낙 많으니까 많이 어울러 버릇하셔서
아, 아, 아.
야 우리 목사님 보여드려?
그러신 거예요.
꽃받침 하세요. 했더니 꽃받침.
너무 잘 어울려.
<laughs> 아 꽃받침 좋아하잖아.
귀여우셔. 어, 너무 귀여워,
<laughs>
좋아하시네. 아, 눈 자체가 약간 옥상이야.
얼굴이. 어,
안 할 줄 알았는데 꽃받침 해야지 하더라고.
귀여워.
얼마나 착하니?
아, 귀여워.
이거 맞춰주기가 쉽지 않아.
그러니까.
맞아, 맞아.
나이가 아직 젊잖아,
알지?
몇 살인데?
언니. 45. 아, 아니야, 아니야. 41.
아 40대야?
진짜? 어, 85년생이라고.
야!
어, 나랑 친구합니다.
그런데 내가 오빠 오빠 하니까 왜 아들뻘이래?
나랑 친구해.
이런 씨, 내가 그럼 9살에 아들 낳냐? <laughs> 너무한 너무한가?
어, 그렇게 본 거 아니야, 언니?
나를 60으로 본 거 아니야?
그날
너무하네.
내가 오빠 오빠 하니까 아들뻘한테 오빠라고 한다고 나한테.
식사할 때 물어봤거든. 은정이 언님이 실례지만 몇 년생이시냐고 했더니 85년생이라고.
아우 잘생겼어 진짜.
그러네, 41면 좋네.
나랑 친구해, 나랑 친구해.
어리네.
그럼 친구야 반갑다.
빨리 해.
<laughs>
공사학번. 진짜.
빨리 잡아.
목사님 잡는 사람이 우승은 뭐.
아니 근데 12월 거 미리 좀 맞춰야 되는데. 너무 빠르잖아.
근데 그래도 호흡 맞출 시간이 없을걸요? 바빠서 때문에.
그래?
목이에요.
<laughs> 운동할 때 말을 많이 하던데.
목은 아닌데 목이 아파가지고.
예절했어.
했어, 했어?
그거 취소한 거 내가 지금 누가 결제를 안 했다.
진짜?
선생님이 어저께 누가 해놓고 누가 안 했대.
알려줬구나. 아, 근데 바로 하면 바로 결제 되지. 그래, 하니까 보통은.
그러니까 누가 이제 나도
잘 됐다, 잘 됐다.
뭘 했다고?
자유가 안 했었거든.
자유 못 해가지고
그래서 시간 맞춰가지고 막 그거 저기 하냐고.
결제를 해놓고 그대로 결제를 제대로 안 한 거지.
그래서 누가 그랬을까?
선생님은 알겠지.
보통은 바로 하고 바로 결제 들어가는데 바빴나 보다.
선생님이 어저께 알려줘가지고
그러니까 선생님도 안 알려주면 그냥 끝날 뻔했는데.
그대로 또 카드로 바로 저기 밑에 내려가서 그런 사람이 있다. <laughs> 그러면 안 되잖아. 그걸 알고 있었던 건 나를 알려줘.
그치, 그거 안 되지, 안 되지.
그거 자체가 안 되는 거는 잠잠하게 있어야지 하고 그냥 결제 안 해.
어.
나 원래 화목은 안 나겠다고 생각하고 있었어.
마음을 접고 있었는데.
마음 접고 있었는데, 아.
야, 그래도 하던 운동 계속 해야지.
그때 선생님이 자유반을 안 올려보내면 올라올 사람이 없잖아.
아니, 그러니까 원래 자유가 안 하다가 지금 넘어오려고 했던 사람이 있어.
지금 있어요. 있어요.
근데 선생님이 하라고 접수 안 하라고 안 해주고 알아서 올라온다는 거야? 그럼 자리가 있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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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선생님 하라고 하는 걸로 난 알고 있었지.
아니, 그 자유반 아니고, 그 반 이름이 뭐지?
아니, 아니. 월자유로 올라오는 사람.
아니, 월자 말고 지금 대시 들은 걔 이름 뭐지?
수업, 맞아, 맞아.
걔 이름이 뭐지?
어, 맞아, 맞아. 게임반.
어, 게임반. 게임반 사람은 그냥 넘어올 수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이제 월자유로 했지.
지금 몇 명 있거든, 게임반이.
자리가 없어서, 월자유가 자리가 없어서.
이 사람들은 지금 자유만 보고 있었던 거지.
알았으니까 목사님이나 빨리 잡아.
누구야?
눈치 보다가 저기. <laughs>
눈치 보다가 선하고 이렇게.
근데 보니까 먼저 못할 성격이지.
난 못해. 난 안 해.
못할 성격이야.
아닌데 나한테는 할 말 다 하던데 해.
에이, 언니랑
<laughs>
술 마셔.
틀리다.
얘한테 내가 야라고 하지 말라고.
아, 이거는 섭섭하니까 그러지.
<laughs> 나는 친구가 있어서 아니 야 장난으로 야 비암듯이.
아니야, 언니가 잘못했네.
역시 역시.
속상하니까 그러지.
그래서 안 하잖아. <laughs> 그래서 안 하잖아.
맞아.
그래서 안 해.
언니는 바로바로 어, 안 했어, 안 했어.
그래서 안 했잖아. 그 뒤로 안 했지. 야 안 했지 내가. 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야 안 했잖아. <laughs> 아니 오늘 다 하는 거야.
그래도, 그래도 이렇게 얘기해서 이게 맥힌 사람이 있고, 해도, 아유, 그러던지 말던지 이런
어, 맞아. 아, 그래. 맞아. 그러니까
나는 다
사람이 있어.
나도, 그래.
받아들여. 오픈 마인드야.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거예요, 언니.
언니는, 그치.
목사님 뭐라 하든 말든 신경 안 쓰면 돼.
밑에 라인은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손까지 늘어났구나.
선 안 그어놓으면 왜냐면 누구랑 누구 하는지 모르니까.
옆면이 나온대? 옆면 나온대?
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아 그래 내가 한 번을 못 봤어.
어, 5분 전부터 나왔어요.
내가 안 나오니까.
어, 월요일부터 되게 잘 나왔는데 오늘 저기였구나.
오늘 안 나와.
오늘 아예.
그러니까 여기 이거 지운 사람은 선생님 무슨
아니, 아니, 아니. 그날 못 오는 사람.
못 보는 사람.
무슨 애들이야? 연수 2?
예.
그 밑에 줄이 남은 라인이 도현 씨도 그렇고 있어. 아까 빨리 잡아.
아니, 안 했어요. 도현님밖에 없는데 위에는 두 개고 밑에는 한 명이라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게. 이것도 다시
소연 씨 잡아. 소연 씨.
소연 씨 아마 지금 은정님이 지금 카톡 해놨어요.
잡혔어? 잡혔어?